한 영상을 보니 참 많은 댓글들이 달렸더라고요. 네, 제가 소개한 조합에 대해서 이런 조합이 더 좋다, 아니 그거는 별로다, 뭐 이런 식으로 가난 조합들이, 가난 댓글들이 많이 달리길래 이번 영상은 그런 댓글들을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조합은 천사별의 버터크림을 낀 조합인데요. 네, 이달은 무조건 필수 다들 버터크림을 넣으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달 버터크림 그리고 부활할 수 있는 천사별과 보물은 기존과 동일하게 꼈습니다. 네, 기존과 동일하게 빠른 스타트 사용해주고요. 근데 제가 댓글들을 하나하나씩 읽어보는데 진짜 영상 하나 때문에 그렇게까지 싸우실 줄은 네, 몰랐습니다. 네. 저는 그냥 이런 조합의 영상도 있다, 네, 뉴비들이 진짜로 아무것도 없는 뉴비들이 있어요. 리세마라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것 때문에 그, 그런 분들이 이제 어떤 돈벌이를 해야 될까, 제 주변 친구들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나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어 약간 뉴비들이 할 수 있는 조합, 그래 코인 보너스 조합은 바나나맛 쿠키와 탐험가맛 쿠키를 만렙 찍으면 다 되니까 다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말했는데, 또 탐험가맛 쿠키 잠금 해제를 이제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니, 이해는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백 명이 넘어가지고 이게 잠금이 풀린 상태여서 그래서 몰랐는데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시다고 하니까, 그러면 굳이 크리스탈이나 친구를 모으면서 쓰면서까지 탐험가맛 쿠키를 쓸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저는 되니까 그냥 그렇게 추천한 건데 그거 가지고 너무 싸우시는 게 조금 좀 놀랐습니다. 네. 또 이제 제 조합이 강속 질주를 넣어서 이제 좀 난이도를 낮춰다고 말을 했었는데요. 근데 이렇게 댓글을 다신 분도 또 있으시더라고요. 아니 강속 질주를 하면 오히려 이렇게 훌라후프 넘는 게 더 힘들다. 아 근데 제가 이제 말한 거는 훌라후프 넘는 게 당연히 더 힘들죠, 네, 뉴비분들은. 근데 제 생각에는 이제 뉴비분들이 하시는 영상들을 보니까 훌라후프 넘는 거보다 장애물들에 박거나 아니면 낙사로 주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저는 오히려 강속 질주 조합을 소개시켜 드린 거였거든요. 네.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가 소개한 조합 같은 이런 조합도 있, 있으니 그러니까 이런 조합을 참고해라. 내 조합이 무조건 맞다. 뉴비들은 이 조합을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말이 아니 조금 참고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인데, 아 다들 너무 무섭게 그렇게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네. 제가 다음부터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네, 여러분들 안 싸우게 조금 더 신경 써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천사의 별 조합은 이제 사실 이분이 천사의 별 말고 뭐 털뭉치 몬복이라든지 이런 부활펫 같은 경우가 훨씬 더 좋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천, 한 아마 천사의 별은 다들 가지고 계실 거라 생각해서 천사의 별로 한 조합인데요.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또 오늘 알바로 가면서 아침에 휴대폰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봤거든요. 휴대폰으로 완전 퍼펙트하게 찍혔는데 어 다행히도 네, 여기 이 영상이 약간 보면 보탐이 조금 다르게 들어갔는데 어, 별 차이 없이 한 천 코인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 영상이 네, 제가 아침에 알바 가는 길에 차, 이제 해봤던 영상 해봤던 이제 플레이보다 천 코인 정도 네, 낮게 나오긴 했었는데 아, 다행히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아 근데 여러분들 너무 많이 싸우시지 말아세요. 저 너무 아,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냥 리세마라라는 거를 필수로 하고 생각하신다는데, 맞아요. 쿠키런 계정을 키우기 위해서는 저도 리세마라가 필수라고 생각해요. 지금 크리스탈을 엄청 많이 시-, 주는 시점에서 리세마라를 해서 당연히 딱 계정의 틀을 완성하고 시작하는 게 맞죠. 근데 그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네, 쿠키런을 본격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그냥 재밌게 그냥 즐기고 빠진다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 사람들은 이제 뭐 마그네틱이라든지 뭐 이런 걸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요. 칵테일, 마그네틱. 어, 딱 제 친구가 그렇게 있었어요. 칵테일 하나, 마그네틱 하나, 그리고 뭐 이렇게 몇 개 정도 있었는데, 아, 나는 이 계정 너무 너무 버리기 아깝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근데 지금 진짜 리세마라 하는 게 이득이다 했는데, 어, 자기는 아, 그럴 생각이 없다, 자기는 그냥 이 계정 상태에서 키우고 싶은데 여기서 돈벌이 추천해주면 안 되냐 뭐 이런 식으로 묻더라고요. 근데 뭐 솔직히 마그네틱이라든지 칵테일 같은 걸로 돈벌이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생각한 조합인데, 네, 많은 그런 댓글들이 달렸었네요. 네, 지금 이달 마지막으로 버터크림 달리고 있는데요. 버터크림은 사실 코인 보너스 때문에 이제 달리는 거지 버터크림 자체로는 코인을 벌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추천한 게 탐험가마 쿠키인 게, 탐험가마 쿠키는 유적지에 들어가면 코인을 벌 수 있어요. 심지어 이제 제가 강질 조합까지 추천해드렸잖아요. 그래서 강질로 탐험가마 쿠키가 좀 더 많은 코인을 얻을 수 있어요. 왜냐면 더 멀리에 있는 유적지까지 갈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추천한 조합이었습니다. 네, 이제 곧 영상이 끝나겠네요. <laughs> 요정까지 떠주고요. 끝이 났습니다. 네, 코인이 네, 팔만 천 코인이 벌립니다. 제가 이제 알바 갈 때 했던 영상은 팔만 이천에 벌렸습니다. 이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아서 어, 제 조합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를 말하고 싶었고요. 네, 이번 조합은 사바나나 펫을 낀 상태로 조합 보너스를 얻고, 그리고 비타를 껴서 이제 좀 더 장거리로 할 수 있는 조합을 했습니다. 네, 사실 저도 비타를 끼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비타 하나당 변신 한 번을 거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비타를 끼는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는데, 비타를 추천하지 않은 이유가 리세를 역시 안 한 사람 기준에서 비타가 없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물론 있는 사람도 있어요. 네, 있는 사람들은 비타 끼고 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제 영상의 주제가 뭐였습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네, 누구나 뉴비도 가능한 이라는 주제를, 주제로 영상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타가 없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코인 보너스는 없는 사람이 없죠. 네, 코인 보너스 보물이 없는 사람은 없는 이유가 제가 말했듯이 바나나맛 쿠키와 네, 탐험가마 쿠키를 만렙을 찍으면 무조건 코인 보너스 보물을 줘요. 그래서 제 영상의 취재는 누구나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네, 돈벌이 조합이었는데, 아, 조금 많이 <laughs> 아닌 게 이번에 많이 속상해서 네, 계속 이런 말을 반복하는 것 같아요. 네, 이 얘기 반복하지 말고 <laughs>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다음으로 하나 넘어가자면, 아, 오늘 제가 알바를 할 때 이제 이 인 일 조로 일을 합니다. 네, 저랑 비슷한 시기에 딱 들어오신 분이 있어요. 이제 저도 처음 들어오고 그분도 처음 들어오니까 사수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수분한테 거의 한 일주일 정도만 배우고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처음에 힘들어서 사장님도 조금 도와주시고 했는데, 사장님께서 저는 좀 대타 같은 거를 저보고 많이 시켜서 좀 더 이제 많이 배워라. 왜냐면 너는 자격증이 없으니까. 근데 제가 바리스타 자격증이 없거든요. 왜 뽑힌지 모르겠는데 바리스타 자격증이 없는 상태에서 카페에 뽑히다 보니까 커피를 낼 줄 몰라서 이제 사장님께서 너는 커피 같은 것도 좀 할 줄 알아야 되니까 대타 같은 거 많이 나와서 해봐라고 말씀하셔서 자주 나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에이드, 스무디, 주스 이런 거를 처음 갔을 때부터 이미 다 외웠었고, 커피도 이제 내릴 줄 알고, 그러다 보니까 사스, 같이 일하시는 분은 자격증이 있으신데 그분은 반대로 에이드랑 주스랑 뭐 카프라푸치노 이런 걸 만들 줄 몰라요. 네, 스무디도 만들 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할 줄 아는 것도 더 많아지고, 그다음에 설거지라든지 막 이렇게 막 용기 닦고 이런 것도 보통 제가 처음에는 할 줄 아는 게 더 적었으니까 제가 했는데, 제가 더 많으니까 이제 사장님께서 같이 일하시는 분을 좀 많이 혼내시더라고요. 좀 마음이 아팠어요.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알바하러 갔을 때 진짜 많이 혼났거든요. 진짜 아 이거 맞는 걸까 할 정도로 처음에 사수분이 저 가르쳐 주실 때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위로해 주셨거든요. 저도 사수분한테 그렇게 위로받은 게 기억이 나서 같이 일하시는 분도 좀 제가 사장님 네, 막 이런 거 조금 싫어하시니까 뭐 하면 좋을 것 같다 하면서 조금 토닥여주고, 네, 몰래 몰래 이렇게 하면 된다 하면서 이렇게 약간 눈치껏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위로를 해줬습니다. 네, 아, 다행히 조금 기회를 차리신 것 같더라고요. 저희 사장님이, 네, 사장님 본인 입으로 말하게 했는데 악감정이 있어서는 아니고 좀 말을 강하게 하는 편이다. 왜냐하면 저희가 개인 카페예요. 사장님 개인 카페신데 좀 많이 커요. 이 층짜리 카페다 보니까 어, 좀 많이 커가지고 사장님이 좀 사, 다른 프랜차이즈 카페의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조금 깐깐하게 이거 하나하나를 다 조정해야 하다 보니까 그런 면 때문에 많이 혼내시고 그러시는 건데 좀 그런 면에서 말이 날카로우세요. 그래서 사장님도 그걸 알고 계신데 이제 사장님이 면접 보실 때 말하셨어요. 내가 이러니까 버틸 수 있으면 들어와라고. 저도 다행히 적응 잘하고, 네, 사수분도 좀 많이 혼나긴 하시는데, 네, 아마 근데 에이드랑 스무디 뭐 주스 이런 거 진짜 금방 배워요. 그리고 또 저희 카페가 되게 좋은 점이 레시피를 사장님이 진짜 보기 쉽게 잘 정리해 주셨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굳이 외울 필요도 없고 그냥 보고 계량해서 하면 돼요. 네, 저희 카페는 또 계량을 하나하나 다 하는 카페거든요. 그래서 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사수분이랑 음, 아 사수분이란다. <laughs> 아, 자꾸 말 실수하네요. 네, 같이 일하시는 분이랑 손발을 맞춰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근데 확실히 <laughs> 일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 손목도 아프고 잠도 되게 빨리 자고, 네, 영상 만들 시간도 없고, 네, 곧 있으면 종강이라서 다행히 조금 이제 방학이니까 네, 좀 영상 만들 시간도 있고, 또 이번에 구독자가 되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제가 여섯 명에서 스물여섯 명까지 올랐거든요. 그럼 열 명 정도가 오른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아마 곧 조만간 네, 생방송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네, 다시 네, 쿠키런 이야기로 돌아와서 네, 곧 있으면 버터크림 맛 쿠키가 죽겠네요. 네, 삼만 이천구백 원, 한 삼만 삼천까지 갈 것 같은데요. 이게 사만 하나가 있어서 아마 얘네가 조합 보너스도 있고 네, 코인 보너스도 있어서 훨씬 더 높게 나올 것 같아요. 네, 제가 다시 말하지만 이 조합은 저도 비타 쓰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비타가 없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전에 있던 조합을 추천한 거다. 이거 꼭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거의 십만이 나오네요, 이 조합도. 네, 네, 여기까지 오늘 비교 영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비타를 쓰고 사만 하나를 쓰는 게 더 잘 나와요, 코인벌이에서는. 그렇지만 제 영상 주제는 누구나 모두가 할 수 있는 그런 영상 주제였습니다. 네, 또 제가 전에 판다만두를 써봤는데 판다만두를 썼을 땐 또 적게 나오더라고요. 이제 조합 보너스가 없다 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네, 코인벌이 패티 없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비타가 없을 수도 있고 뭐 여러가지 보물이 다 없을 수도 있으니까 네, 무조건 있는 보물 중에서 할 수 있는 조합을 추천드린 거니까 너무 다들 싸우지 마시고요. 네, 그냥 영상 재밌게 이런 조합도 있다라고만 이제 알고 넘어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